네, 정의당 대변인 이동영입니다. 어, 조금 전에 있었던 오 개 부처 장관 대우조선 관련 합동 담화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조선업 일, 문제는 조선업 인력난과 하청노동자 저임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외면하고 불법 운운하는 것이야말로 이기적인 정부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대우조선 해양 하청업체 파업 사태에 대해 법치주의는 확립돼야 된다. 산업 현장의 불법 상황은 종식돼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기재부, 법무부, 행안부, 노동부, 산업부 오 개 부처 장관들도 불법 이기적 행위를 중단하라며 합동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오늘 긴급 관계장관 회의에 이어서 국무총리와 대통령, 주례회동, 그리고 오 개 부처 장관 합동담화의 결론이 고작 하청 노동자들의 정당한 파업과 절박한 농성을 이기적인 불법 행위로 규정하는 것이라니 대단히 실망스럽습니다. 정부의 책임 있는 자세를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조선업 인력난과 하청노동자 저임금입니다. 하청노동자들의 정당한 요구를 외면하고 불법 운운하는 것은 정부와 산업은행의 명백한 책임 회피이자 갈등 상황만 악화시킬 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정의당은 혹여라도 정부가 불법을 호도하며 공권력 투입과 같은 폭력적 갈등 상황을 촉발한다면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우조선 해양 사태를 하루빨리 해결하는 유일한 방도는 실질적인 소유주인 산업은행이 결단하고 정부가 책임있게 나서서 사회적 중재와 교섭의 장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정부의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